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벌써 4월달입니다. 가금한데 조금 보태 쓰시라고 5만원짜리 10분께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저기 많아야 게임이 재밌으니까 아무리 내가 전설 뽑고 해봐야 여러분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적 때문에 뽑는 거지 보여주려고 내가 뽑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서버를 먹더라도 서버가 전체 힘을 합쳐서 나중에 우리 서버가 10개 있습니다. DK 서버가 10개 있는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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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러뜨려 보려고. 지금 각 서버에 대가리들이 있잖아. 뭐 여포왕도 있고 뭐 봉파리 형도 있고 뭐 다 뿌라보려고. 그러려면 내가 이게 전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글쎄다. 아 씨발, 어제 베이스는 많이 깔아놨고 20번 실패하면 공짜로 주거든. 아 근데 20번 실패하고 받으면 쪽팔리잖아. 아 씨발, 그래 보면 뽑아도 찝찝하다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난닝구 가금하는 거는 따라하시면 안되고 BJ들 가금을 하는 거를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에? 게임 안에 주는 보상으로 일단 게임의 맛을 보고 여러분들 맞으면 게임을 하십시오. 이게 맞는 거지. 여러분들이 오늘 봐야 될 거는, 나는 이제 장비 뽑기를 아예 손도 안 대잖아. 그죠? 안 한다 하면 안 합니다. 근데 내가 전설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변신하는 거고, 룬도 영웅 풀입니다. 나는 지금 봐야 될 거는 내가 컬렉션이 4개인가 희귀 4개가 없고요, 빨간색이 5개가 없어. 그게 나오나 안 나오나, 그거랑 영웅 돌려서 전설이 나오나 안 나오나 그 두 가지만 딱 보면 됩니다. 약속했습니다. 자, 약속. 난닝구 오늘부로 전설 나오면 가금 스톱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게임 안에 앞으로 재미만 드릴게. 오케이? 변신이 많이 터지면 많이 돌아가는 기고 어제처럼.
아, 새벽에 진짜 대박이었네. 그쵸?
아유 뭐 잘 터지면 뭐해, 안 주는데. 일단 저기 뭐 전설만 나오면 공속이 충분하니까 레벨업이나 뭐 이런 거 때문이라도 전설이 있어야 됩니다. 내 같은 경우에는 골드가 그러면 딱 9.2만 스타트다. 9.2만.
잘 나오면 좋겠다.
아 진짜 좀 떴으면 좋겠다 야. 나이스 있다.
와, 벌써
아하, 좋아요 좋아요.
어제 기운이 아직 남아있나봐요, 형님.
지금 이렇게 되면 여기서 와 사람 봐봐. 우리 서버 미쳤다 여러분. 사냥 안 하는 사람이 이 정도 됐고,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바퀴. 에라이 사람아, 바로 때려뿌라 그냥 시원하게 그냥 돌려.
한 방이에요, 형님.
빨간색 번개가 잘 안 쳐.
와.
번개가 잘 안 쳐. 아이, 봐봐. 아, 따 빡시네, 빡시야.
쉽지 않네.
빡시다, 빡시야. 영웅 하나 중보 고유키 확정. 야, 근데 전설이 뜰락하면 좀 아무래도 좀 여러분들 겁나 빡시긴 빡시겠다. 어? 세 마리인데 여기서 블랙마켓에서 하나 받으면 한 마리거든? 화이트녹스 이 중복이다, 야.
응.
그러면 전설이 딱 되는데 한 번의 기적도 있을 수 있으니까 씨발 미련 버리고 하는 거지만은 막. 야이씨 봐라 막 부금이고 지랄이고 그냥 막 열받으면 막 눈에 피는 것도 없다.
와.
이거 실패하면 바로 이어서 갈게. 이거 걱정하지 마라 얘들아. 안 떠도 아니 오늘 무조건 받아야 되겠어. 어? 뭐 언제까지 이거 뽑기만 할래? 맞잖아. 나도 다른 거 하고 싶다고. 어? 그러니까 달라고 이 수바라마 3, 2, 꽝! 그냥.
와.
그래 한 번만 해주면 재미없다. 에? 아까 200 썼지?
예.
공속이 틀리니까 사냥 속도하고 이런 게 빠르잖아. 그래서 좀 그것 때문에 초반에 좀 레벨을 좀 올리려고 그래가 좀 무리하는 편이지 뭐. 전설 나올 때까지만 가금할게 얘들아. 어? 그리고 내가 가금 안 할게. 아까 약속했잖아. 그냥 뽑아놓고 시원하게 그냥 이제 뭐 게임 안에 전반적인 부분 인게임 안에 거 좀 보여줄게요. 인형은 필요 없다. 인형은 몰라도 전설 변신은 하나 있어야 되겠다. 솔직하게. 씨발. 뽑아버린다.
20만 골드.
500만원 플레이 들어갑니다.
잭팟 한번 보자.
잭팟이 안 나와도 빨간 게 세 마리 여섯 주면 돼.
예.
두 마리 세 마리. 리모컨 눌러보고 싶다. 아, 진짜.
와, 간만에
아, 뜰 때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블랙핑 시즌으로.
이거는 기대하지 마. 이거는 잘 나오면 빨간색. 이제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냥 막 눌러도 됩니다. 막 눌러도 지가 줄 것 같으면 빨간 거 줍니다. 알아서. 여러분 보십시오.
오!
이거는 빨간 거 확정입니다.
와. 뽑기의 달인.
아, 내가 파악 다 해봤다. 내한테 뭐 속이지 마라. DKC. 뭐 확인 다 해봤다.
오케이.
뽑기만 20년 했다. 알았는겨. 뽑기만 20년 했구만.
시원시원하시네요, 형님.
저런 거는 뭐 뜸들이면서 하나하나, 이제 안 해도 돼. 다 파악해봤다니까, 저거.
아, 저게 만약에 전설이 나오면 민구 형이 뽑을 것 같긴 한데.
저기서 이제 전설 나올 확률은 길 가다가 이제 벼락 맞을 확률.
네.
맞아요, 맞아요.
벼락 맞고, 아무 일도 없이 다시 벌떡 일어나서, 다시 이제 걸어가는 그런 <laughs> 확률. 병원도 안 가고. 딱 잘 나오는 구간이 있는데, 그게 딱 맞아 떨어지면 좀 적은 돈으로 뽑는 기고. 뭐야? 쳐다보고 있노? 어?
오, 근데 쟤는 등장이 포스가 좀 다른데, 형님?
수발음 째려보는 거 봐. 어?
오, 뭐야.
두 개. 하나 더 주나? 아, 날라갔다. 아하이.
아니, 생긴 게.
저 새끼가 왔을 때 금색 박스를, 그 빨간 박스를 두 개 주네. 또 날라왔나? 마!
불 뿌리라, 불. 어이, 반짝반짝한 게.
다른 용하고 비주얼이 틀리네.
신호다, 예시다. 예시 떨어졌다, 얘들아.
<laughs> 예씨.
용의 예시다, 용의 예시. 용의 예시야, 이거. 인상이 틀려. 탈 자체가. 예시는 개풀이 예시가. 합성해서, 아, 다 씨발, 기대가 안 되노, 이거.
합성이 진짜 안 나오긴 하는데 이 정도면 두 마리는 나와야 되는데 못해도.
확률이
기대가 안 되노, 합성이. 희귀가 일단 이만큼 있는데, 배터리가 돌리뿐다. 3, 2, 빠르게! 1, 2, 자!
설마 한 개도.
이봐, 이봐, 이렇다니까?
와.
씨발.
오케이, 한 개 나왔네. 아유, 나
승질나가 바로 찍어보다, 그냥. 마무리, 5만. 여기서 나오나 안 나오나에 따라서 두 바퀴. 짝파 때문에 확률이 낮은 건지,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뭐.
드디어 가자.
오케이.
빨간 거 하나만 나와주면 두 바퀴 돌아가는데?
제발. 아,
빨간 거 하나만 나와주면 두 바퀴 돌아가.
오케이, 두 개. 오케이, 하나 나오고.
또 나왔어?
나머지 다 곱하기 3인데 하나만. 아,
한 번 더 걸리면 그때 내가 기분 좋은 거지?
네.
세 개까지는 아이고 아이고 까먹었어.
감흥이 없어요, 롤로.
한 번 더 걸리면 이야기해라. 세만 작은 돈으로 하나 더 터졌을 때 그때 진짜 이제 버는 거지. 돈 많이 넣고 터지면, 돈 많이 넣고 터지면 얘들아 이득이 아니지. 일단 합성부터 좀 할게. 합성부터 좀 해보고 모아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합성은 뭐 금방 하니까 이렇게 그냥 밀어버리면 되니까. 진년전 이야기 그만해라. 이 서바람아. 어제 했잖아. 지금 전설하고 있잖아. 진년전이 눈에 들어오겠나 지금.
4, 6, 8, 10, 12, 15마리니까
초반에 나와가지고 1, 2, 3 그냥 깔아. 안 줄 거만. 잘 안 줘. 세 마리. 세 마리. Come on. 지금 중복이 하나 둘 셋.
8.
딱 또 바퀴.
딱 두 번인데. 와, 이거
이거 실패하면 8번이네. 야, 좀 더 모아가는 게 낫나? 확실하게 그냥 확실하게 모아가지고 한 방에 때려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여러분. 어?
뭐 하실까요, 여러분들? 바로 가자고요?
이거 뭐야?
오!
근데 없는 거 있었나? 40, 와, 5마리 빼고 다 모았다.
펠릭스?
씨발, 뭘 했다는 거야?
아, 이거네, 방금 성장 펠릭스.
와!
오, 최대 구성.
야! 근거리! 공속 2100!
와, 미쳤는데, 이거?
와, 미쳤네, 이 새끼. 완전 희귀네. 와!
1tier지, 이것도.
와! Unbelievable. 세 바퀴 한꺼번에 넣는 거 맞은 것 같아. 500 쓰면 4장 주거든. Come on. 세 바퀴 되잖아. 그죠? 이렇게 이제 컬렉션도 채우면서 내처럼 이렇게 해야 돼요. 일단 500 쓰면 저 말레이시아에서 하나가 나와요. 여러분, 저 M 적힌 거. 저기서 하나가 나오고, 파란 거 돌려서 하나가 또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 또 돌리다가 하나 나오든가. 그래 하면 세 바퀴 될 것 같아.
말리지로 한 마리 받고. 베르미아 가자. 전설 도전. 로드 오브 나이트 나한테 와, 없는 거 나왔다.
와, 뭐야 또. 리덕션 원거리 무수.
리더 파라. 이거 이 새끼 4개 남았다 이제.
맞아, 로드 이거 없었어요, 형님.
파란 거 4개 미쳤다 미쳤어요. 컬렉션 이게 진짜 이거는 돈하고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미쳤어요. 전설 도전 가고 실패하면 두 바퀴 더 가시. 놀라라 씨발아.
아, 제발.
아따 마 지겹다 이제 더.
뜨면 끝이다. 과금할 일 없을 것 같아, 형님.
나도 사장 좀 하게. 나도 막 진영전 이런 거 뭐 그냥 돈 조금씩 넣고 그런 거 좀 하게. 어? 이제 더 지겹다. 이제 뭐 컬렉션도 다 찾기 때문에 첫 번째 거부터 3, 2, 가!
제발! 보라색!
아이씨.
까.
아,
아, 쉽지 않네. 한 번 더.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제발.
그래. 아이.
와, 진짜 빡세다.
와. 야, 실패했네. 9번. 3천만원 들어가든 4천만원 들어가든 스바롬이 내가 뽑을 때까지 한다.
예. 오늘 끝장 보시게, 형님?
봐봐라. 어디 스바롬이 그냥 나를 중독시키게 만들어 놓고 내가 전설을 못 받을 것 같나? 어? 이때까지 씨발 개 고생한 게 있지. 여기서 포기하면 뭐가 되노? 그러고 전설 한 마리를 안 한다는 것도 이상한 거고. 내가 우리 팀의 리더인데 내가 없으면 어떻게 돼? 그것도 내가 광고하는 게임인데 어? 지금은 뭐 눈 돌았다. 광고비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어?
와.
씨. 빨리 이제 나는 변신 뽑기도 안 하고 싶다 얘들아. 변신 뽑기를 안 하고 싶어. 누구보다 더. 매일매일 이거를 변신 뽑기를 할 수 없잖아. 빨리 뽑고 다른 거를 하는 게 낫지, 컨텐츠를. 매일매일 이거 어떻게 옛날처럼 그래 못해 나.
Don't ever let it pull you down.
한 번에 나오면 돌려버려야지.
'Cause someday we'll see the light. And one day we'll win the fight.
바로 돌린대 얘들아.
They don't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tall.
바로 돌린대. 바로 돌린다 여러분.
We'll fight until the end against it all. Stronger than the winds, we're flying high. Step into the fire. We'll do whatever hell it takes.
There's nothing that can hold us back.
홍기야.
Can't
와.
뻔따.
back down until we fix what's broken.
오케이, 하나.
Look into the skies for answers.
매우기. 10개 아까 그거 하나에
We're getting closer to the end now.
확정.
Can anybody hear our cries tonight?
에라이스 바람.
야, 제발.
When hope seems so far away,
혹시 모르니까 문 닫을게요, 형님.
전설 도전. 아,
don't ever let it pull you down.
왠지.
두 개 그냥 한꺼번에 때릴게.
제발 이제 주세요.
Someday we'll see the
자, 가자. 시간 아깝다.
아.
and one day we'll win the
3, 2, 지금이야.
떠라.
돌아.
제발!
제발!
fight.
제발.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tall. We'll fight until the end against it all.
야,
Stronger than the winds, we're flying high.
와, 진짜 안 뜬다.
Step into the fire.
잠깐만 있어봐. 컴온 지금.
희귀 5번 도전하시면은 15가 돼서 한 장 받고요. 그럼 3장이죠. 그 다음에 마일리지 2만 더 채우면 또 한 장 받아서 4장이 되긴 하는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한 바퀴. 아, 안 되겠다. 파란 게 5개 필요하네. 여기서 빨간 게 하나가 나와야 되네. 빨간 게 하나가 나와야 돼.
그쵸. 와! 드디어!
됐다, 됐다. 놀랄 필요 없다.
와!
하나만 더 걸려주면 딱 좋은데. 웬일이야? <laughs> 에휴, 내 말이?
4마리.
아유, 뭐, 양이 안 차. 두 바퀴 되나? 두 바퀴가 되면 두 개 딱 놓고 마지막에 또 한번 돌리게. 뭐야? 아, 씨발, 그냥 돌리뿐네.
영웅도 그냥 돌려버려.
나왔나? 뭐야, 그냥 돌리뿐네. 네 마리. 그러면 몇 개야?
6마리에서 블랙마켓에서 하나 사면 7마리, 마일리지 2만을 채우면 8마리로 두 바퀴, 두 번 try가 돼.
돌리자.
자, 또 보자.
그럼 두 바퀴네. 지금도 공속 졸라 빠른데 오만 버프가 다 생기가, 그지?
여기서 공속 800이 더 늘었.
343이다. 343이야. 에라이, 잠깐, 씨발. 한 방에 누를게, 얘들아. 한 방에. 아따. 한 방에 누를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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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갑니다. 3, 2,
제발.
두 개! 한 방에! 가라, 있어! 야, 진짜 빡시네, 이거. 야, 빡신다, 빡시야. 몇 번? 13번?
네.
13번.
와, 전설이 진짜 힘든 거네. 좆대뿌리 캐릭이 잘 나온 거네. 그 불도거님하고.
야, 불도그 엄청 잘 나온 거였어. 8번 만에 나온 게.
8트에 떴다면서요.
8트에 뜨고 좆대뿌리가 13트. 이제 요번에 뜨면은 똑같은 거야.
아, 13에서 14 넘어갈 때 떴다고. 딱 지금 상황에.
어, 지금 상황에.
아니, 조태뿌리는 11번 실패하고 12번, 13번째 성공했어.
12번째, 13번째 이렇게?
예, 12번, 13번 성공하고 그 다음에 20번 실패할 때까지 못 뽑았어.
그래, 뽑고 웃겨줄게, 얘들아. 아이고, 나도 뒤다. 뽑기는 이제 요거 변신은 오늘까지만. 어? 내가 저게 필요해서 내가 뽑는 거지. 아니면 내가 안 한다. 처음부터 그냥 용 한 마리만 뽑아서 놀지. 이제 뭐 느낌 오겠다, 얘들아. 끝이 보인다. 어? 오늘 함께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에? 끝이 보인다. 아, 여러분들도 본다고 고생하네. 여러분 괜찮다, 괜찮다. 어차피 이번 주에 이렇게 뽑기 안 해도 어차피 나올 때까지 내가 또 했을 거야, 아이가. 근데 이왕이면 뭐 그래도 컬렉션 딱 치아가 이런 캐릭터 몇 개 없잖아. 뿌듯하잖아. 어? 여러분. 뿌듯하잖아. 근데 뭐 먼저 조금 이제 먼저 썼다. 뭐 그래 생각해야지 뭐. 두 바퀴 될 것 같아. 시간 지금 뭐, 씨발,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어. 몇 마리일지 모르겠다.
와.
야, 씨. 아이고, 씨발. 전설이네.
아, 이번에 제발 진짜.
요거 실패하면 15개고 이제 5번 남았다. 5번 남았다. 5번 얘들아. 어떻게 된지 간에 뭐 수박건 뭐 맞춰야 될까 아이가. 어? 난닝구 아이가. 뭐 영웅 끼고 내가 게임하는 거 있더라. 맞잖아. 여러분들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해도 내가 뭐 어차피 전설 끼는 거 누구 다 아는 사실인데. 자, 여러분들 시원하게 한번 열어볼게요. 어? 안 나오면 5번 갈 겁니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3, 2, 하나씩 엮어? 왼쪽 거부터! 빵이야!
제발, 마지막 거, 아.
야, 두 번째.
나이스! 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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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야, 간방이 대박!
형님, 나이스, 나이스! 대박이다!
와! 인간 승리다, 진짜 인간 승리야.
형님. 와, nice, nice, nice!
형님, 그럼 우리 거의 두 마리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와.
형님, 나이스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와!
아,
아, 진짜.
제법 안 해도 됩니다.
와!
제법도 안 해도 되고.
나이스, 나이스!
아.
이 뭐야? 이 부금이야?
예, 지금 여기 부분이에요.
이거 떴다고 나오는 부금이야? 미쳤구만. 야, 일단은 자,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한테, 아, 진짜야. 저기 아까 내가 몇 시부터 방송한지 모르겠는데 이건 되돌리기 할 거야. 되돌리기에서 없는 거 나올 수도 있어. 9.7만도 남았고.
그쵸, 그쵸.
자, 일단 요 되돌리기 먼저 할게요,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일단 내가 킵유 방송 끝나기 전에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또 라덴 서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주,
이게 기분 뜨겁다. 익스 바로바 돌리고 싶더라. 이제 텐트 안 터진다. 와,
우주까지 10번
오, 우주, 나이스!
원래 이래야 되는데 오늘 이걸 못했어요.
그랬죠. 그럴 수밖에 없었지.
조금 조금씩 돈 500, 500 하루하루 늘 바에는 한 방에 뽑고 하는 게 나아.
와, 끝내 되는구나.
아, 이게 공격력 1, MP 다운 명중 1.
피통의 명중에.
봤지? 자, 그러고 오늘 뽑은 옵션 2900.
지렸다, 지렸어. <laughs>
지금 영웅은 2100. 속도 비교 지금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칼질 속도 요겁니다. 잘 보십시오. 자,
뚱땅, 뚱땅,
또 이것도 겁나 빠른 겁니다. 뭐죠? 또, 따. 자, 변신해.
땅, 뚱땅.
자, 변신, 전설 변신. 출정식 가겠습니다.
확정!
따닥! 터져. 명중 1, 무게 50, 기다려 또 터져.
야, 35단계 달성.
경험치 1%, 물리방어 1%, 치명타 1%.
물방, 나이스 물방. 치료 나이스.
와.
지렸고, 소울에 모든 스텝.
모든, 야, 이거 뭐야?
와! 미쳤네, 뭔지를 왜 이렇게 엄청 봐봐요, 이거.
야, 이건 뭐야?
<laughs> 자, 이제 속도 봐볼까요, 형님?
우와, 뭐야?
뚱땅, 뚱땅 박제인데.
7, 3, 2, 1. 우리 최대 공속 땡겨. 주문수까지 먹어봐. 주문수까지.
예, 다 돼 있어요, 형님. 자, let's go.
변신 눌러.
변신 안 한 거예요, 이게?
미쳤네 이거. 와! <laughs>
거의 이거 1.5배속인데 요즘은.
야, 133방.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뚱땅 뚱땅해서
와, 1.5배. 한 대 더 때린다.
네, 1.5배다, 정확히.
몹 죽는 거 봐봐.
거의 1.5배야, 1.5배.
와, 형님 변신 개간지나요, 형님.
내 변신 보라색이네?
네.
이건 그냥 귀로만 들어도 딱 그 체감이 돼요, 형님.
와, 미쳤다.
그 저 속도가.
피가 안 빠져. 피가 안 빠져.
공격력 100이야. 팔라딘이.
공백 반.
자, 여섯 써봐. 배리어. 빠! 143방.
와.
마방되고.
야,
네, 진짜 역시 전설이네요.
속도 봐.
응원해주신 라덴 서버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라덴 서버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 기분이지. 아, 감사합니다. 채팅방에 저 게임 채팅방에 우리 팬들이 엄청나게 많다.
와.
제작을 책임져라고? 그게 뭔데? 내가 뭐 채팅 오타났나?
라덴 서버 제작.
<laughs> 아, 제작이라고 했네. <laughs> 그래. 자, 틀립에서 창밖으로 던져버린다. 자, 넌 뒤졌어요.
적혈이에요, 저거 적혈.
무슨 일이고?
전설 변신으로 적혈 다 씹어 먹어드릴게요. 오늘 지금 바로 당장.
섭섭섭섭섭섭 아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